피크맨 물속으로 들어갈 예정인데 문제 없겠는지. 머리가 잘 안 들어갑니다.
머리가 잘 안
안돼, 스톱해라. 스톱, 스톱해라. 자, 등산! 자, 피크맨 화이팅! 어, 피크맨이 끝까지 할 수 있도록 한번 보고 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장전! 와, 잘하시네.
제가 작년에 저였으면 이거 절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 겨우 했기 때문에 <laughs> 정말 매일 어떻게 이런 훈련을 하시는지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오케이, 하강 준비 완료된 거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사람 생명 구조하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서먹으려고, 한번 구조하려고 있는데 팀워크가 안 되면 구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
항상 두 개를 백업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슬슬 무게가 느껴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어, 쓰리부터 이동, 이동.
와, 저희 가능?
너무 가볍게 걷는다. <laughs>
오. 이야, 이야. 아, 이게 진짜, 어우, 진짜, 진짜 그 왜 조선시대 쌀가마니 엄청난 거 지고 이제 지, 지게 지고 가는 느낌 있지 않습니까? 그 옷짐 장수 느낌?
우리 대원들은 십일 리터짜리 두 개를 찼지만 핸디캡 해가지고 오 점 오 리터짜리 가벼운 걸로 하나를 착용했습니다. 자, 놔놓고, 놔놓고. 어, 어. 오.
오, 오, 오.
예. 계단 내려갈 수 있, 있겠습니까? 분명히 헤, 핸디캡 적용해 줬습니다.
만화 보면은 막 이렇게 쇠로 된 걸 이렇게 탁, 탁 벗고 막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지금 그런 느낌. 헬멧, 어, 이게 헬멧이 되게 그, 잠, 우주.
네. 우주복하고 헬멧하고 비슷한 겁니다.
약간 어긋나는 거.
통신도 되고, 어, 카메라도 있고, 그리고 umbilical 안전줄까지 있기 때문에, 어, 안전한 다이빙입니다.
피크맨 해면 장비 검사. 피크맨 호흡하기 편안한지.
자,
피크맨 물속으로 들어갈 예정인데 문제 없겠는지. 머리가 잘 안 들어갑니다.
머리가 잘 안
안돼, 스톱해라. 스톱, 스톱해라.
네, 보조사 헬멧 벗겨. 헬멧 벗기겠습니다.
예. 자, 다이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요?
아,
아, 씨.
너무 답답했어요?
약간 들어가는 것 자체는 괜찮았는데 가서 몸이 너무 안 움직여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우, 깜짝 놀랐네.
고개가 안 돌려져가지고 좀 당황했습니다.
예, 예. 제가 더 놀랐습니다.
<laughs> 모르는 사람이 딱 보면 그냥 어? 산소통 쓰고 메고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복잡하고 그런 매뉴얼대로 움직인다는 걸 좀 저를 기회로 좀 다른 많은 분들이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리시고.
피크맨을 위해서 입문용 칠 킬로그램 입문용입니다 이거.
어어어어. 잡아주지 마라. 잡아주지 마라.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좀 잡아줘라.
어깨 잡아줘, 어깨 잡아줘, 어깨만 잡아줘. 오케이. 오 초 남았어, 오 초. 그만.
이게 무슨 칠 킬로그램가 이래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주셨을 때 하, 칠 점 오 킬로그램 뭐 했는데 다르네요.
예. 예.
이 지상하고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안 돼요.
예. <laughs> 예. 안 되죠. 영보가 이제 저쪽으로 피크맨 주위로 가라. 전달! 화이팅, 화이팅! 놓치면 익수자는 죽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물 많이 먹었습니까?
아, 아 맛있게 먹어.
<laughs>
칠 점 오 킬로그램도 여기 와서 이러는데 익수자면은 최소 한 남자 기준 한 육십 킬로그램 넘, 최소 넘을 거 아닙니까?
예. 예. 더 무겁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얼마나 체력 단련이 필요한지 아실 겁니다. 이등을 목표로 고!
예. 고맙습니다.
당겨!
당겨.
힘! 딱밥입니다. 딱밥!
빨리 더 빨리.
어. 힘들죠? 오늘 딱밥 맞아야 되겠습니다.
아까 할 때는 되게 일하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좀 운동하는 느낌이에요. 혹시 턱, 턱걸이를 잘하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예.
아,
하루도 빠짐없이.
와, 아마 한 개도 안 될 것 같은데.
자, 시 올라갑시다. 두 개. 힘, 힘, 하나 안 돼요. 하나만 더. 세 개.
아,
한 개 더. 네 개. 자, 다섯 개.
아.
꾸준히 해오신 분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한 세 달 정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세 달 정도.
예. 오늘 받은 핸디캡 중에 가장 좋은 핸디캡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기겠는데.
힘 많이 남았습니까?
아, 예, 저는 아직 괜찮습니다. 제, 제, 제가 좀, 네, 부, 부끄럽네요, 좀. 예.
제가 지금 피티를 받는 것 같은데요. 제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아닙니다.
이거는 이건 초등학생이 드는 무게인 것 같은데 이걸 들어.
<laughs> 한 양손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양손으로.
어, 어, 잠시만.
그럼 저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 일 분 누가 재주실 수 있어요?
와, 이거 긴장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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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해볼게 좋습니다, 이거.
아, 예. 네, 이렇게 마지막 체력 단련까지 오늘 피크맨의 해양경찰 체험 모두 마쳤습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빨리 이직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laughs> 딱 저희하고 딱 한 팀으로 구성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칠월이 돼서 이제 해수욕장도 개장이 됐고 많은 분들이 오실 텐데 이 해양경찰 분들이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이렇게 고생하고 있으니까 그분들의 마음도 한번 생각해 주시고 이제 안전한 물놀이가 될 수 있도록 좀 많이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것으로 오늘 피크맨의 체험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멋있는 사나이 제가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